알렐루야, 알렐루야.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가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12제자에게 다 지시하시고 나서 유다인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려고 그곳에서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 1830 교우 여러분들, 그래요. 오늘 복음 말씀은 참 어려운 말씀이에요. 어려운 말씀. 진짜 이 말씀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 말씀 잘 이해가 안 돼요라는 분들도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받아들이거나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말씀이에요. 예. 먼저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예. 주님을 제 1번으로 모시는 영혼이 됩시다. 주님을 나의 1번이 되는 영혼이 되도록 합시다. 예. 진짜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예. 주님을 내 1번 자리에 놔야 돼요. 사실 오늘 복음의 핵심은요, 이 앞에 있는 가족 문제, 막 아버지와 아들이 원수가 되고 딸과 어머니가, 이런 어떤 표현 자체, 나는 칼을 주러 왔다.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자, 이 말씀이 왜 있는지에 대해서는요, 사실은 그 뒤에 중간에 나오는 말씀 안에서 완연히 드러나요. 예.
어떤 부분이냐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기 시작하죠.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즉, 가족, 아버지, 부모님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주님에게 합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주님 나라에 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예. 아들, 딸을 더 하나님보다 사랑하고 윗자리에 올려놓는 사람, 제1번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이나 주님이, 예수님과 주님이 2번 자리, 3번 자리에 밀려있고 아들, 딸이 1번, 2번이면 예, 그 또한 그 사람도 예, 주님의 나라에 갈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사실은 이게 너무 놀라운 말씀이에요. 계속 더 읽을게요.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들을 쭉 하시는데 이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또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이게 뭐냐? 이 말씀이 핵심이에요. 핵심. 오늘 복음에. 예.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1번 자리에 놓고 자기의 목숨 뭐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biology, 이 생물학적인 예, 것이 목숨이에요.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고 마시고 우리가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요, 목숨과 생명은 좀 의미가 달라요. 그 생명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성경 안에서 특히 요한복음에서 극명히 드러나는데, 생명은요, 우리의 영과 혼, 우리의 영혼까지 사는 그 정말 영원한 생명, 구원을 의미하는 영원한 생명을 얘기할 때 생명이라 그러고, 목숨은요, 이 육체적인 삶을 유지하는 그 원천이 되는 목숨, 예. 심장이 뛰고 또 우리가 살기 위해서 먹고, 이 지상에서 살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그러면서 유지하는 그 모든 어떤 행동에서 나오는 것을 목숨이라 그래요. 예. 그런 생물학적인 의미로 쓰였다는 거죠. 근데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예, 목숨까지도 부정할 수 있는, 하느님이 그것보다 더 1번이요 라는 거. 그러니까 나를 부정한다는 건 뭐냐면요, 하느님을 더 사랑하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하느님을 더 사랑하는 것의 반대말이 같은 말이에요. 자기 부정. 그러니까 자기의 입장에서, 나의 입장에서 관점에서 말할 때 자기 부정인 거고, 하느님의 관점일 때 하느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 하느님이 1번, 하느님이 첫 자리, 하느님이 내 마음의 중심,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예, 사실은. 그래서 하느님을 제1번 자리에 모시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행동이 뭐냐면 자기 부정이고, 이 자기 부정의 끝은 뭐예요? 내 목숨까지, 내 자신까지도 온전히 주님한테 내어드리는 것, 다 갖다 바치는 것인 거지요. 바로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이어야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고 합당한 사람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런 사람은 너무 극소수라는 거지요. 그런 사람은 너무 적은 거지요. 오늘 이 복음에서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이 칼은요, 분명히 갈릴 거예요. 예. 자기를 정말 다 부정하고서 목숨까지 주님께 온전히 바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하는 그 사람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 기준점을 삼는 이 칼에 분리되어 있어요. 예수님 쪽으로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 편에 있는 거예요, 이미. 문제는 뭐냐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기서 대다수는 성당 다니는 사람과 안 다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않아요. 우리도요, 성당에 오는 사람까지 다 포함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성당에 오는 사람들도 사실은요, 세상 안에서 사회생활하는, 즉 정말 하느님을 믿는 종교, 신앙생활이 아닌, 참된 의미의 신앙생활이 아닌, 그냥 세상 안에서 성당이란 곳에서 세상살이 사회생활하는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구분점이 있을까? 저는 오늘 좀 그 부분이 좀 핵심이에요. 예, 정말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자신을 버리면서 자기 목숨까지도 정말 주님한테 온전히 내어놓으면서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는 그 사람, 그렇게 온전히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의 죽음에 동참하는 그 사람과, 그러니까 참된 신앙인과 그냥 종교생활하는 사람은 뭐가 다를까? 첫 번째로는요, 방금 말한 것이 이루어진 사람인데, 요 부분 좀 제가 말씀을 좀 잘못 드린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할게요. 그 차이의 첫 번째는요, 하느님을요, 인격적으로 만나서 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느님이 그 마음의 중심에 있고 첫 번째인 사람의 특징은 하느님 중심적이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하느님을 만나서 하느님과의 그 만남이 매우 그 기도와 기도 생활 자체와 이런 것들이 하느님 중심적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드릴 때도 그 기도 시간이 내가 애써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안에서 기도의 자리와 기도의 시간이 있으면 물론이거니와 그 자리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에서 벌어지는 일들 속에서 주님과 대화를 나눠요. 무엇이 있을 때 우린 보통 그렇잖아요. 일단 내가 먼저 나와요. 막 판단하고 계산, 주판기 뚫겨보고 계산한 다음에 딱 결정을 내려요. 그런 다음에 시간이 좀 지나서 아이고, 주님 잊어버렸네.
예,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인격적으로 주님을 정말 만나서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어떤 일이 있을 때 아니면 일어나서 아침부터 기도할 때 주님께 물어봐요. 청해요. 예. 근데 어떻게 청하느냐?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달라고 청하지 않아요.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 자는 하느님께 물어보고 대화하는데, 하느님, 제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당신께서 저는 어떤 여정으로 끌고 가서 제 영혼을 단련시키고 깨끗하게 하시길 원하십니까? 당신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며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그리고 내가 내 자아가 더 죽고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진리 위에 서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여쭤봐요. 예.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말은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 이런 차원이 아닌 거예요. 예. 하느님의 뜻을 묻고 매 순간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필요로 하시는지, 또 나에게 내가 어떤 덕을 이루면서 주님을 따라가길 원하는지, 하느님을 더 어떻게 해야 사랑할 수 있을지를 물어보면서 따라가는 사람이 인격적으로 주님 만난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매 순간마다, 예, 기도하게 돼요. 우리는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흔히 미사 열심히 나오고 묵주기도 마치고 무슨 교회에서 무슨 봉사활동하고 이런 것만 따지잖아요. 근데 진짜 첫 번째 기준은요, 예, 뭐냐면요, 일단 봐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자아가 살아있나 안 살아있나. 정말 저 사람은 자기 자신까지 버리면서 바보 같을 정도로 주님을 사랑하는구나, 주님만 바라보는구나. 그것이 진짜인지 진짜 백인지 아닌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보는 게 뭐냐면요, 그 안에서 무얼 청하고 무얼 지향으로 하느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지향점은, 예, 바로 하느님이 무얼 나에게 원하시는지, 그래서 내가 무얼 순종하고 무얼 따르기를 원하는지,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단련을 받고 어떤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단련되고 거룩해지고 진리에 서기를 바라는지, 이 지향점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렇게 인격적인 만남 속에서 그런 지향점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내 영혼의 구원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 여쭤보고 따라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요, 삶 속에서 말씀을 실천해요. 말씀을 실천하고 부딪힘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도요, 오늘 이 말씀을요, 그냥 아무런 경험 없이 스스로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근거는요, 성경에 많이 나와 있어요. 마르코복음 3장 21절을 보면요, 예수님의 가족, 어머니와 가족들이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듣고 붙잡으러 나왔다 그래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모든 걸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가고 제자들을 모아서 병을 고치고 마귀를 쫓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가족들은요, 미쳤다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의 인생 여정을 보면요, 그 유다인들의 남자의 삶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정상적인 유다인의 삶이었으면 한 17, 18살 요때는요, 결혼을 해서 가장이 돼야 돼요. 근데 예수님 성경에 보면 뭐라 그러죠? 30살이 되기 전까지 결혼도 안 하셨고, 그리고 30살이 돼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 광야로 나가셨어요. 거기 광야로 나가서 정말 주님께서 40일 동안 정말 금식을 시키면 막 단식하고 금식하시면서 온갖 유혹을 다 받으세요, 거기서. 그렇죠? 진짜 하나님께서 완전히 그냥 정말 순금을 재현하기 위해서 불과 같은 거기서 그 광야의 시련을 주세요. 유혹의 시간과 시련의 시간을. 그러면서 주님께서 순금처럼 정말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만드세요. 예. 40일을 단식시켰으면은 뭐 인간의 기본 생존적인 아주 극한 상황까지 주님께서는 시험하신 거예요. 그 훈련을 다 받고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른 유다인들의 삶과는 다른 삶인 거예요. 다른 남자들의 삶과는. 예. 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랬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풍습이라던가 문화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 외에도 뭐 더 말할 건 많아요. 성경엔 드러나지 않지만 어린 시절에 예수님께서 다른 여느 사람들처럼 박해를 받거나 어떤 무시를 당하거나 미움을 당하거나 없었을까요? 다 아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거는 가족들에게 올 수도 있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가족들, 친척들 중에 누가 공부 잘하면은 다른 친척들이 물론 좋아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친척분들은 시기 질투하잖아요. 예수님에게 그런 게 없었을까요? 예수님이 분명히 남달랐고 뛰어났을 텐데 어릴 때부터 인격적으로나 성품적으로나 지식과 또 지혜를 습득하는 어떤 그런 능력들이라던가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이해도라던가 12살 때 율법학자들과 앉아서 거기서 질문도 하고 묻고 답도 하고 성전에서 사흘간 그러고 있었던 걸 보면은 남달랐던 건 분명해요. 그러면 그 속에서 시기와 질투도 있었겠죠. 이런 등등을 더 묵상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요, 가족들 관계 안에서 알게 되는 거예요. 자연히 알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삶은 다르고 자신이 걷는 길은 주님께서 주시는 길과 다르고 자기는 거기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는데 그걸 바라보는 가족들의 시선도 다름을 느꼈을 거고, 그 안에서 깨달음 속에서 이런 말씀들이 나온 거죠. 예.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예. 왜?
아, 이게 성부의 뜻이구나. 아, 이 안에 같은 가족이라고 해서, 같은 식구라고 해서 모두가 다 같지가 않구나를 체험한 거예요. 예. 그리고 그러면 성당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성당에 와서 미사 드린다고 해서 주일미사 드리고 그냥 거기서 복음 듣고서 네, 믿습니다 말로만 하고, 어떤 무리, 대부분의 무리들은 그냥 거기서 믿습니다 대답하고 나가서는 자기 식대로 살아요. 자기 자아가 생각하는 자기의 인생 철학, 자기의 주관대로 살아요. 그냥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의지를 갖고, 예, 자기 감정대로 결정을 하고 살아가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어요. 그 칼로 명확히 구분이 되고, 이 칼로 구분이 되어서 정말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사는 그 사람들은, 예, 신앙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부딪힐 수밖에 없고 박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웃음도 겪고, 이는 예수님이 겪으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 예수님한테 매번 탄복하는 게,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전에 전 너무 깊이 묵상을 안 했어요. 이 말씀들을 한마디 한마디 의미를 생각도 안 해봤어요. 생각해보면 지난날 20년간의 사제생활 동안. 근데 다시 이 말씀을 정말 깊이 묵상해보면요, 참 어떻게 예수님 이럴 수가 있을까? 하느님도 참 너무하시지. 당신의 아들인데, 당신과 같은 하느님인데 왜 굳이 이런 경험들을 다 시킬까? 박해받고 무시당하고 미움당하는 이 체험들을. 네. 얼마 전 주일복음에도 한 몇 주 전이죠. 야이로 회당장이 왔을 때 가서 그러잖아요. 그 죽은 소녀가 있는 그 장례 자리 가서 하는 말이, 예수님께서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람들 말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바볼까요? 분명히 죽은 거 다 확인하고 얘기하는 걸 테고, 이 회당장 아빠도 너무너무 슬픔에 잠겨서, 예, 죽은 거 알고 와서 얘기하는 건데 왜 예수님은 그랬을까요? 바보라서 해야 할까요? 정말 바보처럼 이 하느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신부님, 예수님이면 다 아는, 전지전능하니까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수님도 우리 인간과 똑같은 조건으로 똑같은 규칙 속에서 살았어요. 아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 딱 한 가지 다른 게, 하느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고 자기의 인간적 자아를 다 버리시고 하느님 안에 살아감으로써 영이 열려서 영으로 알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람들이 그 얘기했을 때 죽은 거를 인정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맞아, 그 사람 죽었어. 그러나 하느님께서 영으로, 아니야, 그 아이는 자고 있는 거야 라고 하면은 자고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하느님께 순종하고 하느님만 따른다는 거예요. 그 말은요. 예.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원래 하느님이니까 뭔가 남다르고 뭔가 예외적이시고 이 지상에 있으면서도 뭔가 다르셨어. 그래서 그냥 다 아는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매일매일 자기 자아와 주님 사이에서 예수님도 온전히 하느님을 선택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언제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예. 그래서 나중에 생명까지 바치는 믿음이 이루어지는 거죠. 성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완성을 보여주신 거죠. 그 믿음의 완성을 통해서, 그 완전한 순종을 통해서 인류가 구원된 거고요. 예. 어쨌든 예. 주님은 그 사명을 끝까지 다 하셨는데 그것이 하나하나가 다 정말 하느님께 다 부딪히게 하고 박해받게 하는 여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주님 말씀에 무조건 따르면서 부딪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주님께서는 평화의 주님이시지만 이 완전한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서 칼을 주셔서 분명히 갈르시는구나. 분명히 구분을 지으시는구나. 참된 당신의 사랑과 아닌 쭉정이들을. 그러므로 묵상해 보셔야 돼요. 다 내 자신을 돌이켜 보셔야 돼요. 나는 믿는다 믿는다 하면서 지금 내 24시간 하루 동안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도 어떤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부딪혔는지, 내 자신의 상황과 컨디션은 중요하지 않아요. 내 컨디션이 안 좋더라도 나는 오늘도 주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시도해야 돼요. 예, 뭔가가 되지 않으면 기도의 자리에 가서 고민하고 물어보셔야 돼요. 주님, 당신께서 나에게 무엇 하길 원하시나이까라고. 예. 그랬을 때 주님께서 칼로 갈랐는데, 갈라섰을 때 너는 이쪽 염소야가 되면 안 돼요. 예. 그럼 우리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럼 나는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에휴, 연옥 갔다가 구원 받겠지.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심판은 물론 주님께서 하시는 거라 알 수 없지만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인간적으로 대충대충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이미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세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말씀에 부딪힘이 있고 박해와 고난의 여정이 있다라는 게 두 번째라면, 세 번째는요, 뭐냐면 합당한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있어요. 그래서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자신의 삶 속에서 기름을 마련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건데 우리 가톨릭 신자분들 꼭 아셔야 되는 게, 복음을, 말씀을 듣고 산다는 건요, 지금 우리 가톨릭 이렇게 신앙 보면요, 성당 오시는 분들, 열심히 한다는 분들, 평일 미사 매일 나오는 분들 기준으로 봤을 때 정말 그런 분들이 좀 많아요. 그냥 어떤 분들은 기도의 자리만 있어요. 네, 기도의 자리에만. 그래서 기도 외에 다른 거 안 해요. 매일 미사 나오고 묵주기도 열심히 하고 오후 3시에 무슨 기도하고 무슨 기도하고 막 성체조배실에 막 10시간씩 있어요. 막 하루 종일 있는 분도 계시고 성전에 막 진짜 몇 시간씩 있어요. 근데 나가서 실천을 하나도 안 해요. 하나도 실천하지 않아요. 그냥 요즘 핸드폰 나서 좋아졌으니까 어떤 기간에 이 손가락 운동 몇 번 해서 몇만 원 기부하고, 아, 난 자선을 베풀었습니다 이래요. 그러면서 자만자족해요. 자족하고 살아요. 자기 혼자 보람을 느껴요. 그거는요, 참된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 자아가 오늘도 나는 매일미사도 했고 묵주기도 바쳤고 무슨 지향 내가 기억하는 지향 다 바쳤고 오후 3시에 무슨 기도도 바쳤고 밤에 몇 시에 무슨 기도도 바쳤고 해서 내 혼이, 영 말고 내 혼이 자만자족하는 거예요. 혼은 나예요. 나의 캐릭터를 이뤄주는, 자아를 이루는 그 원천이 혼에서 나와요. 지성과 의지와 감정이 나오니까 혼에서. 예. 내 혼이 보람을 느끼고 내 자아만 배불린 거예요. 이런 신앙생활 되게 많아요. 또 어떤 분들은 너무 활동주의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봉사활동 가고 어디 가서 일하고 봉사하고 뭐하고, 근데 주님과의 만남이 없어요. 다 자아만 불리는 거예요. 자아만 배불리는 거예요. 그걸 내가 함으로써 일 마치고 보람을 느끼며 그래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정말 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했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님을 정말 사랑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받아서 내 이웃이 예수 그리스도로 보여서 말없이 정말 봉사하고 내 거 내주고 내 시간 내주고, 예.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또 주님의 은혜와 기름 부음 받고, 그러면서 주님의 눈이 되고 주님의 마음이 되어 거룩함이 부어진 상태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일을 해야 되거든요. 예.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내 마음에 내 말씀을 주세요. 저기 저 사람을 도와주렴. 또 저기 가서 한번 얘기 좀 해보렴. 예. 그래서 뭐 단순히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뭐 설거지를 했다 뭘 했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웃과 실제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져요. 예. 어떤 경우에는요, 알고 보니까 이 사람 자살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 어제 모분당 가서 하고 왔는데 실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그냥 이분도 몰랐는데 이분도 미사 때 새벽에 자기가 갑자기 일어나줘서 왔다는 거예요, 성당에. 그래가지고 저를 만났는데 제 강론 듣는 동안 너무 막 자기 가족들 얘기여서 눈물이 나가지고 저한테 면담을 요청했거든요. 근데 저랑 면담하고 또 나오는데 또 이제 한 자매님이 성령께서 이분에게 좀 생명의 빛을 달라고 기도를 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빛이란 말을 이 자매가 옆에 있는 자매가 듣자마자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매 우는 거 보면서 아, 이거 뭔가 주님의 뜻이 있나 보다 해서, 그래 성령께서 하시는 뭔가 있나 보다 작용이. 그리고 제가 기도를 하게 하라고 허락을 해드리고 전 나왔어요. 나와서 이제 얘기하는데 보니까 이분이 막 자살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힘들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예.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내가 뭘 행동주의로 해서 막 그냥 내가 내 의로 막 여기 봉사 있으니까 봉사해야지, 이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는요, 하나님 안에서 정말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주게 하고 그 정말 빛을 잃은 영혼을 빛을 비춰주고 빛이 들어가게 하고 꺼져 있는 그 영혼에 정말 당신의 불빛, 성령의 불을 넣어서 살아나게 하고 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요. 그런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져요. 사실은 내 자아를 다 버리고 부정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그 안에서 하나님은요, 활동을 하시기 시작하고 소명을 주기 시작하고 일을 하기 시작해요. 그랬을 때 주님 만남이 이루어지면서 당신의 은혜 안에서 생명이 전달이 되고 구원의 은혜가 전달이 되는 이런 역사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정말로 자아가 부정되어서 자아를 부정하는 작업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내 마음의 중심, 내 마음의 1번, 내 마음의 첫째, 나의 전부로 모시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참된 신앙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하면서 짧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질문 하나 심플하게 던질게요. 여러분들 하루 동안에 무엇을 가장 많이 생각하고 실제로 나는 시간이 나면 무엇을 가장 많이 하고 있고 돈이 주어지면 난 무엇을 가장 많이 합니까? 내 과거에 어땠는지를 써보세요. 24시간 돌아보면서. 한 달 동안의 삶 24시간들을 31일을 쭉 한번 쭉 대충 써보세요. 그것이 지금 현재 신앙생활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지금 내가 예수님 만난 정도예요. 그것이 지금 내 신앙생활의 상태예요. 이건 거짓말 못해요. 내가 생각하는 걸 말하는 것과 실제로 내가 24시간을 뭘 제일 많이 생각하고 어디에 제일 에너지를 많이 쓰고 돈과 시간과 여유가 주어지면 뭘 제일 많이 하고 있는지 거기서 다 드러나요. 예. 시간 날 때 생각하고 하는 거, 돈 있을 때 주어질 때 실제로 내가 하고 있는 거, 예. 얼마 지출했고 뭐에 쓰고 있는 거, 예. 그 다음에 나는 어떤 거 할 때 가장 기쁘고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지, 이 세 가지만 딱 내가 한 달치만 31일을 딱 매겨보면요, 내 삶의 이상은 그거였던 거예요. 하느님이라고 말하면서요, 실제 내 31일의 삶 24시간을 다 적어보면요, 전혀 아니거든요. 아닐 때 많거든요. 예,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자기 삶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참된 신앙인이냐, 아니면 이 성당이란 곳에 와서 세상살이 하면서 사회생활하고 있는 종교인이냐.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모두 참된 자아가 파쇄된, 자아를 파쇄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면서 정말 부활의 영광을 희망하고 소망하고 살아가는, 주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됩시다. 예. 주님을 제일로 모시는 인생이 됩시다. 아멘.